여러분의 꿈을 만날 준비가 되셨나요? 꿈여울은 직업 세계에 대한 다양한 체험을 통해 진로 탐색의 기회를 확대하고 학생들의 흥미와 적성을 고려해 직업 분야별로 내실 있는 진로 직업 체험 활성화를 목적으로 운영됩니다. 꿈여울은 지난 구 년간 약 이십만 명의 청소년들과 함께했으며 각 지역의 교육청, 교육지원청, 초중고등학교, 복지관 및 지역 아동센터, 다양한 기업체와 한마음으로 걸어왔습니다. 올해는 더욱 발전된 프로그램으로 여러분을 만납니다. 꿈여울이 드리는 행복을 체험해보세요. 모든 학생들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학교 교육의 선진화를 주도할 교육지원센터 꿈여울.